캄보디아로 향한 한국인 중 매년 이에서 삼천 명이 귀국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공개돼 사회적 파장이 일고 있다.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천이백구 명, 이천이십삼 년 이천육백육십이 명, 이천이십사 년 삼천이백사십팔 명으로 출국자 대비 입국자 차이가 폭증했다. 이는 단순 여행이 아닌 고수익 취업 유혹에 빠진 젊은이들이 범죄 조직의 먹잇감이 된 결과로 분석된다. 최근 캄보디아 웬치 범죄단지에서 한국인 납치 감금 사건이 잇따르며 우려가 고조됐다. 경찰청 통계상 작년부터 실종 감금 신고는 백사십삼 건에 달하지만 쉰두 건이 여전히 미제로 남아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납치 신고 이백팔십이 건, 올해 팔월까지 삼백삼십 건으로 급증한 데다 고문 끝에 숨진 대학생 사망 사건까지 발생했다. 피해자들은 보이스피싱 센터로 강제 동원되거나 몸값 삼천오백만 원 상당의 가상화폐를 뜯기며 고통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한국인 몸값이 비싸고 피싱 수익이 크다는 이유로 한국인을 노린다고 지적한다. 정부 추정 천 명 규모의 스캠 가담 한국인이 실제로는 훨씬 많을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온다. 이재명 대통령은 십사 일 피해자 보호와 여행 제한 강화를 지시했으나 실종자 가족들은 대사관 지원 미흡이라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다. 온라인 채팅방에서 셀프 구조에 나서는 사태는 정부의 무능을 드러낸다. 캄보디아 당국과의 공조 강화가 시급하다. 캄보디아 온라인 사기 범죄 사태가 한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다. 지난 십팔 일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당국과 협력해 구금된 한국인 예순네 명을 국내로 송환했다. 이들은 주로 이십에서 삼십 대 청년들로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 등 사이버 범죄에 연루된 혐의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들의 피해자 이미지는 빠르게 퇴색하고 있다. 정부 추정에 따르면 캄보디아 스캠 센터에 종사하는 한국인 규모는 천 명에 달한다. 고액 취업 사기를 미끼로 유인된 이들은 초기 감금과 고문을 당한 피해자로 보이지만 곧 조직원으로 전환해 한국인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저지른다. 송환자 중 다수는 이미 국내 체포영장 대상자거나 인터폴 적색 수배자다. 민주당 재외국민안전대책단은 폭력 감금의 피해자이자 우리 국민에게 범죄를 저지른 가해자라며 냉정한 대처를 강조했다. 이중적 신분은 법적 딜레마를 낳는다. 경찰은 송환 즉시 압송해 마약 범죄 혐의를 수사 중이지만 일부는 협박 때문이라 항변한다. 그러나 법원 판결 사례를 보면 실형이 일반적이다. 캄보디아 현지에서도 자발적 가담 사례가 팔십 퍼센트라는 목소리가 나온다. 이 사태는 해외 취업 사기의 위험성을 드러낸다. 정부는 형사공조를 강화하며 범죄 수익 환수를 추진하지만 근본 원인은 청년들의 절박한 경제 상황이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가 모호한 가운데 예방 교육이 시급하다.
미국 씨엔엔이 최근 발표한 세계 오십 대 빵 목록에 한국의 대표 길거리 간식 계란빵이 선정됐다. 십팔 일 씨엔엔 트래블 섹션에서 공개된 이 리스트는 프랑스의 바게트, 이탈리아의 치아바타, 일본의 카레빵 등 전 세계 빵 문화를 조명한 것으로 계란빵은 아시아 대표로 이름을 올렸다. 씨엔엔은 계란빵을 개인 크기의 밀가루 반죽 안에 전체 달걀을 구워낸 숨겨진 보물 같은 빵으로 소개했다. 부드러운 반죽에 달걀, 치즈, 햄 등을 더해 구운 이 빵은 달콤하고 짭짤한 맛의 완벽한 조화로 서울 거리에서 뜨거운 김을 뿜으며 팔리는 겨울 필수 스낵이다. 씨엔엔 기사 저자 젠 로즈 스미스는 차가운 겨울을 견디는 든든한 간식이라며 손에 쥐고 먹기 좋은 혁신적인 창작물이라고 극찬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인하대 후문에서 처음 등장한 계란빵은 이제 전 세계 팬을 사로잡고 있다. 이 소식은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다. 에스엔에스에서는 K푸드의 위상 확보, 해외에서 먹어보고 싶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씨엔엔 리스트에는 멕시코의 토르티야, 미국의 비스킷 등도 포함돼 빵의 다양성을 강조했다. 계란빵의 선정은 한국 전통 음식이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는 상징적 순간으로 앞으로 K-스트리트 푸드의 수출 열풍을 부를 전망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불리는 김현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 국회 국정감사 청문회를 앞두고 휴대전화를 두 차례나 교체한 사실이 드러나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는 단순한 기기 교환을 넘어 과거 대장동 개발 비리와 관련된 민감한 메시지 및 통화 기록을 은폐하려는 의도로 의심받고 있다. 김 비서관은 이 대통령의 성남 라인 핵심 멤버로 천구백구십팔 년 성남 시민운동 시절부터 이십팔 년째 인연을 이어왔다. 경기도청 비서관, 국회 보좌관을 거쳐 총무비서관으로 발탁된 그녀는 대통령의 인사재정 업무를 총괄하며 얼굴 없는 실세로 통한다. 그러나 최근 국민의힘 주도로 청문회 증인 출석이 요구되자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비서실장으로 충분하다며 반발했다. 이 과정에서 김 비서관의 휴대전화 교체가 포착됐다. 첫 교체는 구월 초 청문회 통보 직후, 두 번째는 지난주였다. 교체된 기기에서 삭제된 데이터가 복구 불가능한 상태로 확인됐다. 전문가들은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을 통해 이재명 전 대표에게 실시간 보고한 기록에 전쟁입니다 메시지가 지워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한다. 대장동 의혹, 백현동 공약 논란 등 사법 리스크 관련 증거를 숨기려 한 게 아니냐는 지적이다. 김 비서관은 개인 사정이라며 해명했으나 야당은 증거 인멸 시도라며 특검을 요구했다. 청문회는 다음 주 재개 예정으로 그녀의 출석 여부가 최대 변수다. 이 사건은 대통령실의 투명성 논란을 재점화하며 정치권에 충격파를 던지고 있다.
자동차 제조사 스텔란티스가 지프 컴퍼스 생산을 캐나다 온타리오주 브램프턴 공장에서 미국 일리노이주 벨비데어 공장으로 이전한다고 발표했다. 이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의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 정책으로 촉발된 북미 무역 긴장의 산물로 캐나다 자동차 산업에 큰 충격을 주고 있다. 스텔란티스는 향후 사 년간 미국에 백삼십억 달러를 투자해 생산 능력을 오십 퍼센트 확대하고 오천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이다. 이 중 육억 달러는 벨비데어 공장 재개에 투입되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프 컴퍼스와 체로키 생산이 본격화될 예정이다. 브램프턴 공장은 지난 이월부터 재도구화 계획이 중단된 상태로 이번 이전으로 수천 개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다. 캐나다 정부는 강경 대응에 나섰다. 산업부 장관 멜라니 졸리는 스텔란티스 씨이오 안토니오 필로사에게 서한을 보내 수십억 달러 보조금 대가로 캐나다 생산 유지 약속을 위반했다며 법적 조치를 경고했다. 온타리오주 도그 포드 주지사는 트럼프의 불공정 관세가 캐나다 노동자를 희생시켰다고 비난하며 경제 보복을 주장했다. 노조 유니포르의 라나 페인 회장은 자동차 일자리가 트럼프 재단의 재물로 바쳐지고 있다고 성토했다. 스텔란티스 캐나다 커뮤니케이션 책임자 루안 고셀리는 캐나다는 여전히 중요하며 윈저 공장에 제삼 교대를 추가 투자할 것이라고 해명했으나 브램프턴 미래는 불투명하다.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제조 부흥을 강조하며 관세를 유지 중이다. 캐나다는 워싱턴과 무역 협상을 통해 관세 완화를 모색하고 있지만 합의는 요원하다. 이 사태는 북미 자동차 공급망 재편을 가속화할 전망이다. 캐나다 수출 의존 경제의 타격이 불가피하며 다른 자동차사들도 유사한 이전 압력을 받을 수 있다. 전문가들은 미캐 무역 전쟁이 본격화됐다고 우려한다. 캄보디아의 거대 재벌 프린스 홀딩 그룹이 세계 최대 규모의 사이버 범죄 네트워크로 지목됐다. 그룹 회장 천찌는 중국 출신 캄보디아 국적 사업가로 부동산 금융 카지노 사업을 표면으로 위장한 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온라인 사기와 인신매매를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다. 미국 법무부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브루클린 연방법원에서 천찌를 전신 사기 및 자금 세탁 공모 혐의로 기소했다. 이 사건은 프린스 그룹이 캄보디아 전역에 최소 열 개의 scam compound를 운영하며 수백 명의 노동자를 인신매매해 강제 노동시킨 사실을 폭로했다. 이들 시설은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감옥 같은 곳으로 노동자들은 고문 위협 속에서 로맨스 사기나 가짜 암호화폐 투자를 실행했다. 피해자는 주로 미국인으로 이천이십사 년 미국인 피해액만 백억 달러를 초과했다. 미국 재무부는 프린스 그룹을 국제 범죄 조직으로 지정하고 백사십육 개 개인 단체에 제재를 가했다. 역사상 최대 규모인 백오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압수한 이 조치는 영국 외무부와 협력한 결과다. 영국은 천지의 런던 열아홉 개 부동산을 동결했다.
프린스 그룹은 자금 세탁을 위해 싱가포르 홍콩 쉘 컴퍼니와 카지노를 이용했으며 캄보디아 정부 고위층 뇌물을 통해 보호받은 것으로 드러났다. 천지는 훈센 전 총리와 훈마넷 총리의 자문역으로 활동하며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다. 세계적으로 캄보디아 미얀마 중심의 스캠 산업은 유엔 추산 이십만 명 이상의 강제 노동자를 동원해 연간 수백억 달러를 벌어들인다. 한국은 최근 캄보디아 스캠 센터에서 고문으로 사망한 이십 대 대학생 사건으로 육십 명 이상의 국민 송환을 추진 중이며 경찰에 한국 데스크를 설치한다. 중국은 미얀마 캄보디아 합동 단속으로 수백 명을 구출했다. 엠네스티 인터내셔널은 캄보디아 정부의 공모를 비판하며 국제 제재가 범죄 생태계를 무너뜨릴 기회라고 강조했다. 캄보디아 정부는 증거에 따라 협력하겠다고 밝혔으나 프린스 은행 등 자회사 운영은 여전하다. 이 제재는 동남아 사이버 범죄의 판도를 바꿀 전환점으로 금융 정치 엘리트의 돈줄을 차단하며 글로벌 반범죄 연대를 강화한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근본적 개혁 없인 재발 가능성을 경고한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한국인 납치 감금 사태를 둘러싼 이재명 정부의 협상이 사실상 무산되면서 국제사회에서 한국 외교의 취약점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다. 정부 합동대응팀이 현지 파견됐으나 코리안 데스크 설치와 경찰 파견이 거부된 채 빈손으로 귀국한 데 이어 훈 마네트 캄보디아 총리가 자국 내부 문제에 집중하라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직격탄을 날리며 협력 의지를 일축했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실수로 치부하기 어려운 한국의 중견국 외교 전략의 근본적 한계를 드러낸다. 문제의 핵심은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에 의한 한국인 대상 취업 사기와 납치가 급증한 가운데 정부의 대응이 뒷북에 그쳤다는 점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십사 일 국무회의에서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 피해자 보호와 연루자 송환을 지시했으나 현지 협상에서 코리안 데스크 설치는 일 년 전부터 제안됐음에도 거부됐다. 경찰청은 이십삼 일 양자회담을 통해 엠오유 체결을 추진했지만 캄보디아 측의 미온적 태도로 무산 대사관 공석 상태와 파견 경찰 세 명 한계가 발목을 잡았다. 국민의힘은 쇼 정치로 국민 생명을 희롱했다며 비판했으나 정부는 상시 공조 채널 구축을 약속하며 수습에 나섰다. 이 사태가 더 아픈 이유는 인도와 말레이시아 사례와의 대비 때문이다. 인도는 이천이십삼 년 한국인 대상 사기 사건 급증 후 한국 정부의 적극적 외교를 통해 코리안 데스크를 성공적으로 설치하고 경찰 다섯 명을 파견했다. 이는 양국 간 경제협력과 치안 공조 강화가 뒷받침된 결과 말레이시아 역시 이천십팔 년부터 코리안 데스크를 운영 중으로 현지 경찰과 합동 수사로 한국인 피해를 칠십 퍼센트 줄였다. 이들 국가는 한국의 경제적 영향력이 크고 지정학적 안정성이 높아 협상이 수월했다.
반면 캄보디아는 중국 자본 주도의 범죄 조직이 판치고 현지 군경 부패로 한국의 레버리지가 약하다. 오다 예산 사천삼백오십삼억 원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불안정과 태국과의 국경 분쟁이 외교적 여지를 좁혔다. 전문가들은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가 동남아에서 빛을 발휘하려면 경제 치안 패키지 협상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한다. 캄보디아 사태는 예순세 명 한국인 송환이라는 즉각적 성과로 마무리됐으나 장기적으로는 재외국민 보호 체계 재편이 불가피하다. 한국 외교가 중견국으로서의 위상을 회복하려면 인도 말레이시아 모델처럼 선제적 통합적 접근이 핵심이다. 미국 플로리다주 웨스트팜비치의 트럼프 인터내셔널 골프클럽에서 십팔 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주요 대기업 총수들과 일곱 시간 넘는 골프 회동을 가졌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등 오 대 그룹 수뇌부가 총출동한 가운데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의 초청으로 일본 대만 기업인들도 동참해 아시아 비즈니스 네트워킹의 장이 펼쳐졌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골프장에 도착해 오후 다섯 시경 출발했으며 사 인 일 조로 이루어진 열두 개 조에서 라운딩과 만찬이 진행됐다. 백악관은 참석자 확인을 거부했으나 재계 관계자에 따르면 총수들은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하며 미국 투자 확대와 관세 인하를 논의한 것으로 전해진다. 특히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분야의 대미 투자를 강조하며 한미 무역 협상 측면 지원에 나선 모양새다. 이번 회동은 트럼프 재집권 후 열한 번째 팜비치 라운딩으로 한국 총수들의 단체 참석은 사상 처음 정부 관계자 없이 이뤄진 민간 외교로 평가되며 이달 말 에이펙을 앞두고 한미 경제 현안 해결에 물꼬를 틀 전망이다. 총수들은 회동 후 속속 귀국, 현장 경영에 복귀 중이다. 한국에서 매년 열리는 유방암 인식 제고 캠페인 행사가 최근 셀럽 술파티처럼 보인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시월 핑크리본 캠페인의 일환으로 열린 Breast Health Night 행사는 유방암 조기 발견을 강조하기 위한 취지로 기획됐으나 현장 사진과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퍼지며 엇갈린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행사장에는 배우 A씨, 가수 B씨 등 톱스타 이십여 명이 초대됐고 핑크색 드레스와 칵테일 잔을 든 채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무대에서는 핑크 토스트 세레모니가 펼쳐졌고 디제이의 이디엠 사운드와 함께 춤추는 장면이 에스엔에스 핫이슈로 떠올랐다. 주최 측은 환자 지원을 위한 fundraising 파티라며 즐거운 분위기로 공감을 유도했다고 해명했으나 네티즌들은 암 환자의 고통을 생각하면 부적절하다. 그냥 셀럽들 파티잖아, 홍보가 아니라 파티 광고라는 목소리를 높였다. 전문가들은 암 예방 캠페인은 진지한 메시지가 핵심이라며 경쾌한 이벤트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고 지적했다. 실제 유방암 발병률이 매년 이만 명을 넘는 상황에서 이번 논란은 캠페인 기획의 재고를 촉구하고 있다. 주최 측은 추가 설명을 약속하며 앞으로 더 세심한 접근을 하겠다고 밝혔다.
미국 법무부가 캘리포니아 주 민주당 지도자들을 향해 물러서거나 기소에 직면하라는 강력한 경고를 날렸다. 이는 아이스 요원 체포를 위협한 캘리포니아 관리들의 발언에 대한 대응으로 연방 이민 집행과 주권 간 충돌이 심화되고 있다. 이십삼 일 법무부 부장관 토드 블랜치는 개빈 뉴섬 주지사, 낸시 펠로시 전 하원의장, 롭 본타주 검찰총장, 브룩 젠킨스 샌프란시스코 지방검사 등에게 공식 서한을 보냈다. 서한에서 블랜치는 연방 요원 체포 시도는 불법적이며 무의미하다고 지적하며 미국 헌법 우월 조항을 근거로 주 당국의 연방 요원 기소가 불가능함을 강조했다. 그는 연방 요원 방해 공모는 형사 범죄라며 관련 모든 기록 보존을 지시하고 조사를 예고했다. 이 갈등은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으로 촉발됐다. 펠로시 전 의장은 전날 제시 와터스 프라임타임 방송에서 샌프란시스코 경찰이 캘리포니아 법을 위반한 아이스 요원을 체포할 수 있다고 발언했다. 케빈 멀린 캘리포니아 민주당 하원 의원도 연방 요원이 주법을 어기면 체포 가능하다며 동조했다. 이는 구월 뉴섬 주지사가 서명한 법안과 연계돼 연방 요원 식별 체포를 용이하게 한다는 비판을 받았다. 블랜치는 X에 캘리포니아 정치인들이 연방법 집행 요원을 체포하려 한다. 물러서지 않으면 기소한다. 미국을 다시 안전하게 만들겠다고 게시했다. 법무부는 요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주 당국에 범죄 공모 포기와 시민 안전 우선을 촉구했다. 이 사건은 트럼프 이 기 이민 단속 강화 속 연방주 갈등의 상징이다. 최근 라에서 아이스 요원 추격 라이브 스트리밍 사건으로 세 명이 기소된 바 있으며 시위 충돌로 부상자도 발생했다. 전문가들은 연방 우월 원칙 위반 시 주 관리들도 체포될 수 있다고 분석한다. 캘리포니아 측은 아직 공식 반응을 내놓지 않았으나 이민자 보호를 위한 저항이 지속될 전망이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일 년, 부동산 대책이 서민 주거 불안만 키우고 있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다. 정부는 공급 확대와 세제 강화를 내세웠지만 서울 아파트 가격은 오히려 이십 퍼센트 상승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 서민들은 월세 부담에 시달리며 서울집 사는 건 꿈도 못 꿔라고 토로한다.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공약을 바탕으로 출발했다. 공공택지 개발 확대와 보유세 인상으로 투기 억제를 약속했으나 실제 효과는 미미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서울 강남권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십오억 원을 넘어섰다. 청년층 소득으로는 대출 엘티브이 한도를 적용해도 초기 자금 마련이 불가능하다. 한 삼십 대 직장인은 대책이란 이름으로 규제만 쌓여 집값이 더 올랐다. 서민은 영원한 임차인 신세라고 분노했다. 더욱 논란이 되는 건 정부 관계자들의 갭투자 행태다. 취임 초기부터 청와대 및 각 부처 고위직 이십여 명이 서울 마용성 지역에서 십억 원대 아파트를 구매한 사실이 드러났다. 이들은 소액 보증금으로 임대 수익을 노리는 갭투자를 통해 자산 증식을 꾀했다.
감사원 조사에 따르면 이들 중 일곱 명이 부동산 관련 규제 완화 정책에 관여한 인사들이다. 야당 의원 김모 씨는 서민은 집값 폭등에 울부짖는데 정부는 자기들만 서울 땅값 챙기는 꼴이라며 특검을 요구했다. 전문가들은 대책의 핵심이 수요 억제와 공급 속도에 있지 않다고 지적한다. 한국부동산원장 박준상 교수는 갭투자 허용은 정책 모순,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 임대료 상한제와 청년주택 바우처를 강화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정부는 개인 투자 자유를 존중한다는 입장이지만 국민 여론은 차갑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부동산 대책 실패로 답했다. 이재명 정부는 연말 추가 대책을 예고했으나 서민 신뢰 회복이 관건이다. 부동산 포퓰리즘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국민주권과 사회 통합을 기치로 내세웠다. 그러나 취임 불과 사 개월 만에 부동산, 인사, 특검 등 정책 전반에서 내로남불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야당 국민의힘은 이를 이재명 정권의 내로남불 시즌투라며 공세를 펴고 여론조사에서도 정부 신뢰도가 삼십 퍼센트대까지 하락했다. 가장 뜨거운 감자로는 부동산 정책이 꼽힌다. 정부는 공급 확대를 외치며 서울 강남 재개발을 추진하지만 고위직 인사들은 다주택 보유로 규제 혜택을 누린다. 예를 들어 외교부 고위 관료들이 부동산 투기 의혹에 휩싸인 가운데 정부는 투기 억제를 강조해 모순 논란이 일었다. 민주당 의원들도 지역구 공공임대주택 반대 운동을 벌이며 집값 하락 우려를 이유로 들지만 이는 국민들에게 내 집값은 지키되 타인 집값은 올려라는 이중잣대로 비춰진다. 인사 분야에서도 논란은 끊이지 않는다. 초대 민정수석 오광수 변호사의 차명 재산 의혹이 불거지자 정부는 과거 문재인 정부와 다르다고 반박했으나 야당은 내로남불 끝판왕이라 비난했다. 이재명 대통령 본인의 예비전과 우범 이력까지 거론되며 도덕성 논란이 증폭됐다. 또한 삼 대 특검 추진은 정치 보복으로 해석된다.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사태 규명을 명분으로 하지만 이는 야당 인사에 대한 정치적 청산으로 보인다. 엑스에서는 이재명 정부가 부동산 백억 시대를 만든다는 비아냥이 쏟아진다. 이재명 정부는 실용주의를 표방하지만 이러한 내로남불 이미지는 국민 통합을 저해한다. 정책 신뢰 회복이 시급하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십삼 일 의회에 전쟁 선언 없이 해외 마약 밀수업자들에 대한 군사 타격을 지속할 수 있다고 강력히 주장했다. 이는 최근 카리브해와 태평양에서 벌어진 미군의 보트 공격작전이 확대될 조짐을 보이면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전쟁 선언을 반드시 요청하지 않을 것이라며 우리는 마약을 우리나라로 들여오는 사람들을 죽일 거야.
그들은 그냥 죽을 거다라고 직설적으로 말했다. 그는 최근 미군이 마약 밀수 보트 두 척을 타격한 작전을 성공으로 치켜세우며 바다 다음은 육지라고 밝혀 베네수엘라 등 카르텔 멤버를 겨냥한 공격을 예고했다. 국방장관 피트 헤그세스도 각 타격 목표는 마약 밀수로 확인됐으며 알카에다처럼 사냥해 죽이겠다고 지지했다. 이 발언은 트럼프 행정부가 구월 초부터 카리브해와 태평양에서 벌인 공격으로 최소 서른일곱 명이 사망한 가운데 나왔다. 미군은 베네수엘라 근처 선박을 주타격 대상으로 삼았으나 카라카스 정부는 이를 정권 교체를 위한 위장으로 규탄하며 긴장 고조를 경고했다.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은 미국 개입 시 전국 파업과 무장봉기를 일으키겠다고 반발했다. 미 의회에서는 헌법상 전쟁 선언 권한이 의회에 있다는 지적이 쏟아진다. 민주당 그레그 미크스 하원 의원은 의회 승인 없이 지역 전쟁 확대는 용납할 수 없다고 비판했다. 트럼프는 의회를 알려줄 것이라며 통보 수준으로 그치겠다고 밝혔으나 이는 이천일 년 테러 대응 엄포 해석 논란을 재점화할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마약 카르텔을 불법 전투원으로 규정하는 행정부 메모가 법적 근거로 제시되지만 국제법 위반 우려가 크다고 분석했다. 트럼프의 강경 대응은 미국 내 마약 위기를 타개하려는 의지로 보이지만 무단 군사 행동이 중남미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백악관은 추가 브리핑을 약속했으나 의회와의 충돌이 불가피해 보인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